창세기 이십육 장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입니다. 일 절로 육 절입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이 땅에 거주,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아멘. 예, 이 이삭이 이제 그랄에 거주할 때에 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이 이제 실질적으로 이삭에게 이제 언약이 개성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내용들입니다. 우리는 이 창세기 이십육 장을 통해서 이삭이 어떠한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삭도 이 창세기 이십육 장에서 한 가지 실수를 하게 되는 연약한 인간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도 인정할 정도로 이삭이 놀라운 그 번영을 누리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아브라함 때에도 큰 흉년이 들어가지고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런 실수를 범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 또 이사, 신기하게도 이 이삭 때에도 이제 큰 흉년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애굽으로는 내려가지 말고 내가 약속한 땅에 머물러 있으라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 본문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주하라. 아멘. 예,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이 말씀에 우리가 좀 고민을 해 보셔야 됩니다. 어, 그때에도 지금도 이 애굽은 항상 죄악의 자리를 얘기하고요, 하나님을 떠난, 떠나서 세상으로 내려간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리 이삭에게 애굽으로는 내려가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고요. 어, 내가 약속한 땅에 머물러 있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그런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을 잘 믿다가 많은 사람들이 애굽으로, 세상으로 내려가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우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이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기존 교회, 교회를 잘 다녔던 분들이 어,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어, 이단으로 내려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어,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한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어, 이, 이 내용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고요. 조금 더 현실적으로 얘기하면은 어, 신앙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너무나 쉽게 이 교회 공동체를 옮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보내실 때도 있어요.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어, 나에게 주신 그 교회 공동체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 약속의 땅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그 이유를 우리 본문 삼 절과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내용은 이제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에게로 그 언약이 계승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예, 조금 전에도 마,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는 교회 공동체 안에, 신앙 공동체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이 공동체를 떠나서 옮길 수 있는 조건은 하나가 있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은 어, 내 영혼이 이 공동체에 있을 때 내 영혼이 죽을 것 같을 때, 여기서 내 영혼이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런 영적인 부흥을 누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모습, 모습으로 인해서 도저히 여기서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없을 때는 어, 나에게 맞는 영적인 교회를 찾아가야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모든 우리 목사님들 그렇고 신학자들도 정당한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되었든 오늘 하나님께서 이 이삭에게 이 약속한 땅인 가나안 땅에 머물러 있으라라는 것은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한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기도하실 때라든지 예배 드릴 때 늘 앉는 자리가 있죠. 그 자리를 지키셔야 됩니다. 그 자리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자리입니다. 어, 본문을 보시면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 머물게 된다면은 이삭에게 크게 다섯 가지의 복을 주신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복을 주시고 약속한 가나안 땅을 이삭과 그의 후손 모든, 모든 후손들에게 주시고 또 자손이 번창하게 되고 또 이 후손들로 인하여서 세상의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은 뭐냐 하면은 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될 수 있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이 뭐냐면은 삼 절 앞부분이죠. 이 땅에 거류하면, 이 가나안 땅에 하나님 약속하신 땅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우리의 육신일 수도 있고 우리의 마음일 수도 있는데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맞게 비유하면 이런 거죠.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많은 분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사실 우리의 현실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몸은 세상에 두고 있지만 우리의 이 마음만은 하나님께 향한 이 믿음만은 세상으로 세상에 물들지 말아야 된다, 됩니다. 그러나 세상에 물들어 버리니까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어, 신학적으로 세속화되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 우리나라의 이 교회의 모습을 봤을 때에 우리나라의 뭐 정치라든지 문화라든지 사회라든지 모든 것을 리드하는 역할을 교회에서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반대가 돼버렸죠. 교회가 세상적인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도입을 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과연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냐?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세상이 아무리 발달하고 또 뭐 시대를 앞서간다 할지라도 교회는 교회로서의 고유한 모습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 하면은 어, 다수결의 원칙대로 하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 엄밀히 따지면은 다수결은 신앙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모습이에요. 가장 성경적인 모습은 뭐냐 하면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제비뽑기입니다. 제비뽑기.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가 이 가운데 있다면은 뽑아주십시오 하고 믿음으로 제비를 뽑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적인 부분이고요. 오늘 이 본문을 말씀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세상으로 내려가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만이 이삭에게 주셨, 이삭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언약이, 언약이 성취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어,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마음의 상처를 또 갖가지 이런 환난과 고통과 또 고민을 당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도 저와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단 하나, 하나님께 향한 나의 마음이죠. 하나님께 향한 나의 진실한 믿음, 하나님께 향한 나의 간절한 소망, 세상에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은혜를 놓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약속의 자리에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계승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세상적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만이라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붙들게 된다면 그 사람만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찌되었든 삶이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삶이 여러분을 배신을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변함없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언약의 증거를 이삭에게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한 가지 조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 머문다면, 이 약속의 자리에 머물러, 머물러 있어야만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런 언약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하루를 멀다 하고 많은 변화와 또 갖가지 종류의 죄악과 질병들이 난무한 이 시대입니다. 그러나 비록 이러한 시대일지라 할지라도 교회는 교회로서의 모습을 어, 갖추어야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변함없이 어, 진리를 고수하며 변함없이 어, 이 신앙의 그 뿌리를 내려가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이러한 때에 변함없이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말씀 안에 또 이 신앙의 공동체 안에 머물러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서문교회 공동체가 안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하나님 특별히 간섭해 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어, 김용성 목사님 은혜 가운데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아버지 서문의 공동체에 가장 적합한 자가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고자 하는 자가 후임 목사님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여 부디 우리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어디에 있는지 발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시간을 드리며 마음을 드리며 몸을 드립니다. 이분들에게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새벽 시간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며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누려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